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이 우리에게 가장 가치 있는 분이기에 우리의 삶의 전부를 드려도 전혀 아깝지 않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십사 장 일 절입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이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많이 모여들었습니다. 절기를 지키기 위해, 위함이었죠. 그런데 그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오는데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자신들이 가지고 누리고 있는 종교적인 이런 기득권을 흔들고 있는 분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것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 종교 지도자들이었어요. 그리고 십사 장 삼 절부터는 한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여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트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라고 말씀이 이어지고 있어요. 지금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를 하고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사실 당시에 나병 환자는요, 아주 매우 부정한 병으로 여겨졌습니다. 가까이에서는 안 되는, 접촉해서는 안 되는 사람으로 여겨졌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이러한 나병 환자의 집에 들어가셔서 그들과 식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러한 부정한 자가 아닙니까? 우리도 죄인이고 죄와 허물로 죽은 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를 다시 살리셔서 그분과 친밀히 교제하는 그러한 구원을 허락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분이에요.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예수님이 식사할 때 한 여인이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여인이 가지고 온 이 향유의 가치는요, 삼백 데나리온 이상이라고 어, 생각되어집니다. 삼백 데나리온, 얼마나 많은 돈의 액수일까요? 당시에 일 데나리온이 성인 남자의 일당에 해당하는 가치라고 합니다. 그러면 거의 일 년 연봉에 해당하는 가치의 향유를 가지고 예수님께 와서 그것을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겁니다. 엄청난 가치의 향유가 한순간에 예수님의 머리에 부어진 거예요. 이러한 모습을 보고요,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여인을 향해서 사람들이요, 책망을 하고 있어요. 왜 허비하는가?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은요, 이 여인이 예수님을 향해서 어떤 마음으로 그 향유를 드렸는지 감히 생각할 수 없는 사람들이죠. 이 여인의 마음에 예수님의 가치는, 예수님이 여인의 마음에 차지하고 있는 그 비중은요, 삼백 데나리온 이상의 가치였습니다. 예수님께 이것을 내어드려도 전혀 아깝지 않는 그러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사랑했던 거죠. 그렇습니다. 사랑하면은요, 더 주지 못해서 안달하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에게도 들지 않습니까? 어떤 분들은 자녀에게 엄청난 것을 내어줍니다. 어떤 사람은 사랑하는 배우자에게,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엄청난 것을 내어줍니다. 주변의 사람들은 그것을 감히 상상할 수 없죠. 그 마음을 상상할 수 없어요. 어떻게 저 많은 걸 저렇게 내어줄 수 있지? 라고 그들의 마음엔 의문투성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알지요. 사랑하는 가치만큼, 소중히 여기는 가치만큼, 마음에 차지하고 있는 비중만큼 우리는 그 모든 것을 후히 내어줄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걸요. 이 여인에게 예수님의 가치는요, 상상을 초월하는 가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에게 우리는 무엇을 허비하고 낭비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가치를 차지하고 계시는 분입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얼마만큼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까? 그분은 우리의 마음에 어떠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 드리는 허비, 예수님께 드리는 낭비는 단지 허비와 낭비로 끝나지 않는다는 걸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 여인을 책망하는 자들에게 말하지요. 어찌하여 그를 괴롭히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의 마음과 이 여인의 헌신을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이 여인을 괴롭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여인이 힘을 다하여 십자가로 나아가는 십자가의 죽음을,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으심을 미리 준비하고 예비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이 여인의 헌신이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참여하는 아름다운 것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헌신은, 우리들의 마음을 다한 주님을 향한 섬김은 주님의 사역을 이 땅 가운데 아름답게 드러내는 그러한 통로가 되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십사 장 십 절부터 또 다른 한 사람이 나오고 있지요. 누구지요? 바로 가롯 유다입니다. 가롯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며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그렇습니다. 가롯 유다는요, 돈을 받고 예수님을, 예수님을 넘겨주고 팔 생각을 하는 자입니다. 이 가롯 유다에게 예수님은 돈 몇 푼의 가치보다 더 덜한 분이었어요. 가롯 유다의 마음에는 돈의 비중이 예수님의 비중보다 훨씬 컸던 겁니다. 여러분 사 장 일, 십사 장 일 절부터 이 절에 나왔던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십 절부터 십일 절에 나오는 가롯 유다는요, 자신들의 욕심, 자신들의 기득권, 자신들의 유익을 지키기 위해서 기꺼이 예수님을 죽이고 예수님을 파는 자들이었어요. 그런데 값진 향유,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온 이 여인은요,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어떠한 가치보다 더 소중한 분이기에, 예수님의 비중이 다른 어떤 것보다 더 큰 분이기에 이 여인은 사람들에게 책망을 들으면서도 그 모든 것을 예수님에게 드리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허비하는 삶이었고 어찌 보면 낭비하는 삶이었던 거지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있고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한다고 하면서 여전히 나의 욕심과 나의 것을 지키기 위해서 기꺼이 예수님을 넘겨주는 자들입니까? 아니면 주님을 사랑하기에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가 너무나도 감격스럽고 감사해서 주님께 그 무엇을 드려도 더 줄 수 없어서 안달하는, 더 드리지 못해서 안달하는 그러한 헌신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매우 값진 향유를 예수님께 기꺼이 드린 여인과 같은 그러한 헌신의 삶이, 낭비하는 삶이 우리들에게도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